부슬부슬 비가 내리네요. 오늘은 색종이로 우산과 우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색연필, 가위풀, 에이포 용지, 색종이 한 장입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 세모를 만들어 주세요. 다시 펼쳐서 접은 선 그대로 잘라주세요. 세모 하나는 우산, 하나는 우비를 만들 거예요. 우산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세모 하나를 반으로 두 번 접어주세요. 윗부분을 접어 올려주세요. 뒤집어서 한 장만 펼쳐주세요. 다시 뒤집어서 손가락을 넣어 접어주세요. 끝에 튀어나온 곳을 뒤로 접어주면 우산 완성! 이번에는 우비를 만들어 보아요. 반으로 두 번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양쪽 끝을 접어 올려 네모가 되게 접어주세요. 위에 갈라지는 부분을 살짝 잡고 내려 접어주세요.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뒤로 접어 우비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우비 접기 완성! 이제 우산과 우비를 풀로 붙여주세요. 얼굴도 그려주고 손, 우산 손잡이, 장화, 그리고 비도 그려주세요. 우비와 우산을 내가 좋아하는 모양을 그려 꾸며줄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예쁜 우산과 우비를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녕.